예, 변호사님, 지금 한참 이슈되는 영상인데 어떤 영상인지 한번 봐주시겠어요?
이거 그 숙명여고 쌍둥이 시험지 유출한 그분들이죠? 아닌데요. 아니래요. 오! 달려들어서 무례하게 물어봤다. 예의가 없는 행동이고 교양 없는 행동이다. 그래서 법규를 시전했다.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.
이 행동 어떻게 보시나요?
일단 일반인으로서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와, 어이없고 이 인성은 뭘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변호사로서 봤을 때 또 다른 죄명이 추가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떤 죄죠?
바로 모욕죄입니다. 자, 모욕죄라는 거는 흔히 보통 사람들이 말로 욕을 해야지만 성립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자, 모욕죄의 요건은 특정성, 공연성, 그리고 모욕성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특정성, 기자를 가리켰죠. 근데 이제 이 기자를 가리키면서 쳐다보진 않았지만, 쳐다보진 않다고 해도 기자가 질문을 했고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서 법규를 시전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. 뭐 쉽게 일명 노룩 법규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자, 옛날에 야구선수 김병현 선수도 이제 뭐 모욕죄로 처벌된 건 아니지만 관중들의 야유에 모자를 툭 눌러쓰고 미소를 띠면서 법규를 시전한 적이 있었죠. 그리고 두 번째, 이제 공연성 요건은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공공장소였기 때문에 성립을 하고, 마지막 세 번째 요건인 모욕성이 가장 관건일 텐데요. 모욕성은 자, 쌍욕 같은 말뿐만 아니라 모욕적인 행동이나 그 제스처로서도 충분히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눈을 부릅뜨고 주먹을 막 휘두른 경우에 실제로 때리지 않았다 하더라도 모욕성이 인정이 돼서 처벌을 받은 판례가 있고, 정확하게 이 사안처럼 법규를 시전한 사람에게 모욕죄를 인정한 판례들이 다수 있습니다.
그러면 이 사건 모욕죄로 처벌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?
그렇죠. 모욕죄로 처벌이 될 수가 있는데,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모욕죄는 친고죄입니다. 친고죄라는 건 뭐냐면 고소가 있어야 처벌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, 따라서 고소가 없으면, 즉 피해자가 고소를 해야 되는데 피해자인 이 기자분이 숙명여고 쌍둥이를 고소하지 않는다면, 그러면 뭐 우리가 저 사람 처벌해라 라고 하더라도 딱히 처벌할 방법은 없습니다. 일단 이제 변호인이 입장을 내서 사과를 표현을 했는데, 자, 저도 같은 변호사로서 이 변호인이 굉장히 당혹스럽고 난처했을 것 같습니다. 자기 의뢰인이 기자들 앞에서, 카메라 앞에서 법규를 시전한다면 생각만 해도 진짜 아찔한데, 뭐 변호인이 있든 없든 기자들이 있든 없든 피고인은 억울하면 법정에서 자신의 죄를 밝히면 되지, 이렇게 대중들을 상대로, 언론을 상대로 법규를 시전하는 것은 아무리 봐도 실드가 쳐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나 형사사건에 연루되면 재판을 열심히 받으시고 법정 밖에서는 예의 바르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로이어랜드의 김지훈 변호사였습니다.